가자. 바로 수갑 쳐요. 근데 넘어지긴 해, 이거. 앞에 찍고 긁기. 레이저. Good. 저거 탱커 그냥 갈려나가거든. 뒤쪽, 뒤쪽 출혈 저거 그냥 넣는 거고. 스턴. 어, 스턴 아니었네? 저런, 저런 모션이었는데, 분명. 이거다. 어, 아, 몰라. 수갑. 이거 수갑 안 치면 넘어져요?
가뇽, 가탱님 헬하.
데미지 많이 받으면서. 근중원은 안 죽는데, 이거 긁기다. 앞에다 꽂는 거는 좌우 긁기. 뭐야. 어? 저런 패턴도 있었어? 그냥, 그냥, 사커킥을 날려버리네?
발챙이님 헬하.
아, 잘못 눌렀다. 너무 빨리 눌렀네요. 뒤에 레이저. 오, 텔포로 빠져나가지네.
우리들 꽃님 헬하.
좌우 긁기. 레이저 긁기. 수갑. 구분 전혀 안 가. 그냥 찍어야 돼, 거의. 아, 스턴인 거 알았는데. 너, 너 걸렸다고? 쉴드. 쉴드 깨면 안 나오는 패턴이기도 하고, 이거 뭐 붉은 벼락 모시기도 나올 수 있는데, 아유, 아유. 맞췄고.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스턴. 아, 이게 닿냐. 아, 안 닿을 줄 알았어. 알아도 안 피했는데, 그래서. 죽었고요. 저 장판 나오고 나서 튀어나올 수 있긴 해. 뭐임, 이거? 이건 처음 보는데? 아우, 제발. 이런, 씨, 전기 한 틱 닿았는데. 앞에, 앞에 충격파. 아, 주변 갈갈하는 거, 이거. 수갑 쳤어야 됐는데. 죽었고요. <laughs> 아닌데? 천방, 방, 방막, 방막이 아닌데? 수면? 축해 아니었어, 방금 거.
코난님 헬하.
축해는 아니었음. 방금 내가 축해 던졌잖아. 지금도 축해 쿨 돌고 있네. 여기.
키아들님 헬하.
충격파. 이거까지 뭐 기본적인 거, 레이저. 쉴드. 주시가 난데 어떻게 해야 애들이 레이저에 안 닿을까? 이게 그리고 주시가 레이저가 좀 이상한 게 판정이 네 개 다 달라, 스타트가. 방금 두 발 나오고 두 발 나오고 했잖아.
카사노바님 헬하.
그게 어떻게 피해져? 수면 축해 다 뿌려볼게. 붉은 벼락 머시기 할 때마다 바로 내가 써볼게. 앞에 레이저. 저 레이저 팅이 맞으면 그냥 죽는다고 보면 돼요. 살기 힘들어. 앞에 차는 거. 요 크악 패턴은 그냥 장판 패턴이라 잘 피해야 되고요. 저건 멀리 갔을 때 나오는 패턴인 것 같은. 대... 야, 안 된다. 이게 뭐야? 다 안 돼. 뭐임? 아, 스턴?
이건 수갑 전선 되네요, 이건. 스턴도 아니래, 축해도 아니래, 수면도 아니야. 뭐야, 그러면. 그럼 진짜 뭐가 남았지? 아, 나 방금 켰는데, 심지어. 방금 켰는데, 너무 아깝다. 진짜 뭐지, 방금 패턴은? 아, 죽었다. 아, 이거 heal up 개삘인데?